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플리토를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권리락이 됩니다. 이제 무상을 발표를 하고 시세를 계속 올렸어요. 자, 이런 경우는 권리락이 된 다음에 주가 궤적이 과연 어떤 식으로 될 건지, 네, 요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이거는 매매 꼭 잘하셔서 대박 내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플리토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성원 부탁드리고요. 네, 이 궁금한 사항이 많으실 거예요. 네, 텔레그램 방에서 많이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플리토 입장 이렇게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텔방 초대드려서 여기서 좀 더 세밀하고 신속한 정보를 드릴 거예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권리락 시세 가격대가 얼마요? 10,340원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이게 우리가 비슷한 기업이 하나 있었죠. 무상증자해서 궤적을 비슷하게 보였던 종목이 있어요. JS코퍼레이션. JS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도 여러분 익히 아시겠지만 무증을 발표를 하고 시세 흐름이 미리 올랐어요. 미리 올랐다가 권리락이 됐고, 권리락이 되고 나서는 밑으로 좀 밀었어요. 그랬다가 나중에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 JS코퍼의 섹터라든가 재료 이런 건에 따라서 이제 이런 흐름이 나타났던 것이고, 지금 현재 플리토 같은 경우는 재료라든가 수급이 다 틀린데 꼭 이런 식으로 JS코퍼처럼 전개가 된다, 이렇게는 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지금 권리락 이전에 주가가 올랐던 거 미리 올랐기 때문에 권리락되고 반짝했다가 좀 밀리는 패턴은 JS코퍼하고 유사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자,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플리토 물론 이제 계속 권리락 된 다음에도 권리락 시세 대비해서 쭉쭉 가면 좋겠는데, 우리가 미리 올랐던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되고, 따라서 이제 권리락일 날, 권리락 당일에 오전에 시세를 일단 띄울 가능성이 높죠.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미 무상증자 받을 권리가 있으시잖아요. 무상증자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주식수가 한 주 있다면 세 주가 되는 거잖아요. 무상을 받으면. 그러니까 주식수가 많이 늘어나니까 예를 들면 세 주 중에서 뭐 한 3분의 1 이런 정도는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나중에 무상을 두 주 받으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권리락 시세 대비 위쪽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때는 무상까지 감안했던 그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미 갖고 계셨던 것은 매도를 하시더라도 다시 흔들었다가 타점이 저점에서 나올 거고, 다시 재공략하셔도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까 JS 코퍼레이션 같지 않습니까? 1단계적으로는 그 유사한 흐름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니까 대개 이제 요 정도까지는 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 JS 코퍼는 쭉 치고 올라갔고, 플리토 같은 경우는 수급이나 재료에 따라서 막 1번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막 2번처럼 이제 등락 거듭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저점을 3번처럼 만들 수도 있습니다. 1번이냐 2번이냐 3번이냐는 그때 가서 판단하는 거고, 지금은 일단 권리락 시세 대비해서 반짝했다가 좀 밀린다는 생각을 갖고 다시 타점을 보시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요. 그렇게 하는 근거는 JS 코퍼레이션과 같이 그런 유의 무상전 올랐던 것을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가령 예를 들어서 10주 갖고 있다면 20주를 무상 받으시는 거니까 나중에 또 20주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 갖고 있던 거에 대해서는 좀 매매를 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등락폭이 생기고 저점 타점이 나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정도의 매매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일단 그런 의견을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오늘 이후 장중 상황에서 또 변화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수급도 변할 수 있고 플리토와 관련된 재료가 또 갑자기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때그때 상황을 보고 제가 전략의 변화가 있다고 한다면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면 아주 수월한 거거든요. 고정된 답안이 없는 거니까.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다 이거예요. 여러분께서는 플리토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그런 정보를 바로바로 드릴 수 있다 이겁니다. 아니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아요.
플리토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갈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고정 답안이 있는 거 아니고요. 일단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첫 단계 매매를 먼저 하시고 그 후속 과정을 우리가 같이 연구해서 갑시다. 아시겠죠? 문자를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대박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1,000원에서 5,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 한 700억에서 한 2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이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